그 다음에 뭐를 얘기하냐? 이제 우리 한민족의 역사를 여기서 감탄하면서 통탄하면서 각성을 촉구하고 있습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사민지생이 권리고이요 창세조소가 역가정정하야 부교사가 병존하고 인여정이 구구하니 개자소선소중자야라. 사민지생이, 이 나라의 백성의 삶이 말이야. 사민지생이, 우리 한민족의 역사, 우리 한민족의 삶이 권위고이요 참으로 유구하도다. 식민사학자들이 주장으로 그런 2000년 3000년이 아니다 이거예요. 흔한 말로 반만년 역사도 아니다 이거예요. 1만 년 역사를 소급해가는 이것이 바로 한민족의 역사라는 거야. 이것을 온 가슴으로 느끼면서 고려 말에 지금 이 행촌 이암 우리 한민족 역사에 한 인물이 선언하고 있습니다.